아이고 영진아, 너무 미안하다. 네가 나한테 다 하는 거다 때문이야. 아이고 내가 야 그 전에도 야 좀 병원에 가려고 했다가는 탈이 나서 또 못 갔다니까. 아유 언니야 맨날 때려 맨날 다 내리면서 다 이래.
어, 그리고 오- 어제 오셨어요?
그래서 내가 영진이 보고 영진아 내일 고구마 낮에 쪄가지고 우리 먹을까 이러니까 아유 언니야 그건 좋아.
응.
그 전에 고구마가 먹고 싶어서 고구마 장사가 왜 안 오나 왜 안 오나 하잖아 이러잖아.
가만히 있어.
그래 가만히 생각이니 먹고 싶지게 먹어야지 내일 낮에 내가 쪄준다고 는 아니잖아. 먹고 싶. 그래서 지금 좀 싸가지고 가가지고 영진아 이거 먹고 싶지게 지금 쪄서 먹어라 이랬더니 아마 쪄서 먹을 거야.
고구마? 어, 얘 냄새 난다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잘했어, 됐어요.
가령이야 병원에 갔다 왔으니 내가 밥이나 한 개 싸줘야지.
됐어. 됐어.